backpacking 하시는 분들 제일 중요한 스태킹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백튜브입니다. MSR 2.5 콤보를 처음에 사서 사용을 하다가 오토 camping을 다녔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구입을 했는데 이제 거의 backpacking 위주로 이제 하다 보니까 2.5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요 2.5 콤보를 사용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소용이 없고, 그러니까 많이 이제 사용량이 없어서 요거는 stove고요. 1.8을 구입을 해서 backpacking 위주로 사용을 하려고 구입을 했어요. 2.5 콤보 전에 stove, 그러니까 2.5 콤보에 이제 같이 돼 있던 이제 stove죠. 이제 얘를 구입하게 된 이유는 처음에는 그냥 일반 stove 두 개를 사용을 했는데 바람 부는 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reactor를 보다가 reactor가 불 조절도 좀 힘들고, 그리고 가격도 우선은 좀 많이 비싸고, 너무 중앙 집중형이어서 요리를 많이 해 먹을 때는 불편하다 그래서 가격도 좀 더 저렴하고, 그래서 우선 얘를 구입을 했어요. 지금 얘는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따로 가스 이제 여기에 다는 거고요. 이소가스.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펴서 이렇게 거치를 하게 됩니다. 아무튼 이제 요거를 쓰고 있고, 그러면은 얘는 이제 skillet 몇 번 사용해서 지금 이렇게 조금 탔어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얘도 중앙 거의 집중이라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얘는 손잡이가 요것도 같이 들어있던 거, 이제 요런, 원래 요런 식인가 뭐 따로 패킹하는 건데, 요거는 그냥 요거 이제 포장해서 쓰고 있고요. 요 skillet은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걸리는 데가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걸고 딱 소리랑 함께 걸려. 근데 이게 뭐라 하지, 조금 불안하긴 해요. 그리고 이제 요 빨간색을 누르고 이렇게 하고, 근데 이제 수납할 때는 이럴 필요 없으니까 그냥 뽑아서 따로 보관을 합니다. 2.5 포트 소스판, 이거를 열어서 마찬가지 얘도 이제 분리가 돼요. 이렇게 있는데 분리가 되는, 얘는 그냥 거의 분리할 일이 없어요. 이렇게 따로 다 되니까. 그리고 이거를 열고 이렇게. 얘는 얘 어묵탕도 끓여 먹어보고 다 했는데 둘이 사용하기엔 진짜 딱 좋은 사이즈인데 혼자는 너무 크기 때문에 어쨌든 얘 사용은 오캠 몇 번 갔을 때 말고는 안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뚜껑은 여기 홈이 있는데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딱 고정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뭐 커피물이나 그런 거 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뭐 스파게티나 짜파게티 비빔면 할 때 이런 식으로 물 버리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2.5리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8 MSR windburner 이제 1.8 소스팟, 얘는 보시면은 밑에 요 컵, 요거를 이제 뭐 지금 여기 미리수랑 여기 온즈로 돼 있는데 이렇게 계량컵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냥 뭐 국그릇이나 밥그릇 이런 걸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얘 우선 저는 블루보단 블랙이 좋은데 이게 이 stove랑 세트로 판매하는 거는 블랙이고 따로 이렇게 별도로 판매하는 건 이렇게 파란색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1리터는 빨간색이었나 검정색이 회색이었나 아무튼 그랬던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손잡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 뚜껑은 마찬가지로 여기 계량컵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뚜껑 덮어서 사용할 수 있고, 뚜껑에도 마찬가지로 2.5처럼 짜파게티나 스파게티나 비빔면 물 버릴 때 일로 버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커피물 같은 거 따를 때 쓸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구성품으로 요 canister가 들어 있는데 요거는 거의 중요치 않고 이제 요걸로 해서 산 건데 요거 때문에 지금 또 중복 투자가 돼버렸어요. 제가 이전에 요 canister를 같이 그 MSR 포켓로켓 2랑 같이 구입을 했는데 어쨌든 요거를 구입한 게 중복 투자가 돼버렸어요. 요 canister 사용 방법은 지금 여기 230이니까 큰 곳에 걸고 요걸 당겨서 걸면은 이제 딱 고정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 요 universal canister MSR 요거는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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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당겨서 걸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맞춰주는 건데 얘는 거의 사용 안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우선 넓이는 더 넓기는 한데 그냥 저는 이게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요거가 같이 들어있어요. 이제 요거를 살펴보면은 지금 보면은 여기에 약간 이렇게 홈이 있잖아요. 요거는 이게 옛날에 요게 윈드 보일러일 때, 그러니까 요거 구형은 여기 이렇게 홈이, 그러니까 홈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요거 껴서 돌리게끔 돼 있는 게 있어서 이제 요 홈이 파져 있는 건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얘는 그냥 그냥 이렇게 갖다 끼는 거예요. 그냥 갖다 올리면 끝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전에 방식으로 이렇게 껴서 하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전에 이 윈드보일러 때 요 다리가 없더라고요. 없고 그냥 reactor처럼 사용하는 거여서 약간 불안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얘는 지금 이 상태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열 교환기, 더 이제 열을 집중해서 빨리 끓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고, 이게 만져도 이제 뜨겁지가 않고요. 손잡이 잡을 때 이렇게보다는 그냥 이렇게 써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잘못하면 여기 손 딜 것 같더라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눈금 다 돼 있고요. 이게 용량은 1.8리터인데 여기 제일 끝에 여기가 1.4, 이 위로는 한 1.5 정도 될 거예요. 라면 두 개가 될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요 천 기스 방지용 같은데 요거 하나 들어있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안에 내용물이 넘쳐 흘러서 이게 뭐 젖어서, 이게 젖는 게 아니라 오염되거나 그럴 때 이제 요걸 이제 뭐 빨거나 따로 어떻게 해야 되잖아요. 그냥 그럴 때는 지금 이제 요거를 벗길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거를 이렇게 당겨서 내리면 이렇게 벗겨져요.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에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 안에는 이제 약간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얘는 그냥 이렇게 민자예요. 그리고 다시 낄 때는 이렇게 넣고 여기를 잘 맞춰야 돼요. 눌러서 올리면 딱딱 하면서 소리가 나면서 이게 딱 걸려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를 보시면은 얘가 1.8, 얘가 2.5 이 정도 되고, 또 밑에 방식이 좀 틀려요. 알루미늄 색깔도 좀 틀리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얘는 여기에 약간 이렇게 홈이 있어 갖고 이걸 이렇게 그냥 해서 걸치는 거고요. 갖다 올리는 거고, 얘는 아까 보신 것처럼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지금 요 1.8 소스팟은 아직 사용 안 해봤어요. 지금 요거 구입하고 날씨가 막 계속 비도 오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또 일이 조금 주말에도 하고 계속 그렇게 해야 돼 갖고 아직 사용은 못 했는데, 요거 사용하는 거는 제가 조만간 camping 다시 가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MSR 요 windburner가 생각보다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처음에 이거 보고 reactor보다 난데 하고 그냥 그러니까 고민 좀 하긴 했는데 우선 금액적인 부분도 있어서 이렇게 딱 이걸로 결정하기가 좀 쉬웠거든요. 우선은 금액 더 저렴하고, 그러니까 요렇게 같이 하다, 그러니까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는 지금 요거 언박싱 하면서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 reactor랑 지금 금액 차이도 그렇고 우선 뭐 화력은 그렇게 큰 차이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얘가 미세 불 조절도 가능하고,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오히려 얘가 사용하시는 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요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요 stove는 얘도 뭐 잘 사용했고, 지금도 뭐 사람 여러 명 가면 사용하게 되겠죠. windburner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MSR 2.5 소스팟 skillet, 그 다음에 1.8 소스팟, 그 다음에 stove, canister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가 1.8 사용기는 나중에 다시 사용을 하고 그때 촬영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1.8 소스팟의 우선 사이즈, 날진 1리터 물통이랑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 돼요. 실측을 해보면은, 쇠자가 있었는데 요즘은 쇠자 다시 사던가 해야지. 지금 높이는 요 컵까지 20.5가 좀 안 되고요. 지름은 한 13이 조금 안 돼요. 그리고 요거 빼고 하면은 한 19.5 좀 안 돼요. 이 팟 깊이는 17.5 정도 나와요. 그리고 얘 backpacking 하시는 분들 제일 중요한 스태킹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우선 뚜껑 열고, 그리고 요거 밑에 깔고요. 그 다음에 230 이소가스 넣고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stove랑 이소가스까지 이렇게. 아마 소스팟 1리터짜리는 제가 알기로는 230은 안 들어가고 110인가 150인가 그 작은 거 있잖아요. 그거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MSR 1.8 스태킹, 그 다음에 2.5랑 비교를 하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